안녕하세요. 개혁신당 전성균입니다. 지방선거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민을 위해 봉사해야 할 지방의회가 오히려 공무원과 시민 위에 군림하는 갑질 공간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최근 전국에서 벌어지는 지방의원들의 충격적인 갑질 사건을 하나하나 짚고 왜 선거가 중요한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4월 서울 마포구 민주당 소속 신종갑 의원이 체육센터 직원을 무려 2시간 동안 회의실에서 가둔 사건이 있었습니다. 개인정보를 내놓으라고 했지만 공무원은 공문 없이는 안 된다는 게 직원의 입장이었습니다. 돌아오는 건 줄 때까지 못 나간다는 협박이었습니다. 화장실조차 의원 측 남자 직원이 동행하게 해 피해자는 수치심을 호소했고, 결국 지난 8월 경찰은 직권남용, 업무방해, 감금 혐의로 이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 사건은 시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4월에 갑자기 개인정보를 내놓으라고 했을까요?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선출직으로부터 문자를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정당 당원 가입한 적도 없는데 정당 문자를 받으신 적 당연히 있으시죠? 이런 방식으로 전화번호를 획득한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왜 4월일까요? 조기 대선이 6월에 있었습니다. 아마 조기 대선 앞두고 홍보 문자를 단체 발송하기 위해 번호를 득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전화번호는 내년 지방선거 때까지 쓸 생각이었을 겁니다. 정치계에서는 오염되지 않는 전화번호는 굉장히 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감금해가면서까지 이런 식으로 갑질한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전화번호는 민주당에서 돌려본다는 것입니다. 저는 준 적도 없고 사른 적도 없고 연고도 없는 지역에서 민주당 홍보 문자를 지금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갑질이나 예상치 못한 당 홍보 문자를 받는 것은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런 문제를 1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1호 법안으로 반값 선거법을 발의했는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개별 후보가 단체 문자 발송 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위탁 발송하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반값 선거법이 통과된다면 1차적으로 해결이 가능하고, 그 외에 본인들이 홍보하기 위해 불법으로 취득한 개인정보에 대해서는 엄벌을 처하면 이런 갑질 사라집니다. 신종갑 의원의 지역위원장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정청래 당대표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분들, 선출직이 되고자 하는 분들은 저에게 제발 문자 보내지 마세요! 두 번째 사건입니다. 강서구 의회에서는 의원이 공무원에게 반말과 욕설을 일삼았고 휴가 승인까지 통제했다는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지금 휴가 통제는 내가 다 하고 있어. 왜? 전체 직원들의 휴가에 대해서 나한테 보고 다 하고 가.
피해 공무원들은 보복이 두려워서 입조차 떼지 못했고, 의원은 욕설한 적 없다고 부인했지만 현장의 공무원들은 일상적이었다고 증언합니다. 일단 방송에 공개된 녹취 내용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법에 없는 말을 왜 해가지고 성질을 돋가? 야, 짜증나서 못하네. 야, 너 여기 와서, 응? 너 여기 와서 몇 년 됐어? 나 양주 두 병 갖고 와서 한 병은 오늘 내가 부터 갈굴 거야. 야, 국장한테 전부, 야, 얘들이 싸가지가 없어갖고.
또 다른 사건입니다. 천안시의회 정선희 의원은 무려 21건의 고압적 언행이 접수됐습니다. 피해 공무원들은 스트레스와 우울감, 무력감을 굉장히 호소했는데요. 이야, 정말 이게 뭡니까 진짜. 이렇게 지방의원이 막 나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문구로 제가 표현하자면 지방의원은 견제받지 않는다입니다. 지방의원들이 공직자의 친절함에 젖어서 갑질과 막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국회의원에 비해서 지방의원은 대중의 관심이 덜하기 때문에 잘 티가 나지 않습니다. 견제받지 않는 권력이 되는 거죠. 지방의원은 딱 한 명에게만 견제를 받습니다. 바로 공천 주는 자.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어야 하겠습니까? 이제 지방의회도 실력 중심, 합리적인 지방의회가 되어야 합니다. 다음 사례입니다. 소상공인 예산 몰아주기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2023년 전주시 공공배달앱 전주 맛배달 이벤트 예산 약 1억 원 중 무려 70%에 해당되는 7천만 원을 본인과 지인이 운영하는 미용실 상품권 구매에 집중 투입됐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경찰은 2025년도 8월 5일 이해충돌방지법 위반 혐의가 있는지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전윤미 의원은 지난 7월 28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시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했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시민 눈높이에 미치지 못한 게 아니라 그냥 세금을 본인 호주머니 속에 넣으신 겁니다. 2023년이면 벌써 2년이 다 되어가는데 그간 왜 몰랐을까요? 아니, 왜 모른 척 했을까요? 이제 와서 위반 혐의가 있는지 내사에 착수하는 것을 보면 이것 또한 선거철이니까 경쟁자 없애기일 수도 있습니다. 시기가 늘 의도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다 떠나서 이런 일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것은 한쪽 당이 꽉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주시의회 구성을 보면 35명 중 30명이 무려 민주당입니다. 견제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세금 가지고 장난치는 것 아닙니까? 마지막 사례입니다. 전남 여수시의회 사건인데 지난 8월 여수시의회에서는 충격적인 장면이 벌어졌습니다. 시청 간부와 시의원들이 모인 공식적인 만찬 자리에서 술에 취한 두 의원이 과거 갈등을 이유로 주먹다짐을 벌인 겁니다. 전국이 수해 복구에 힘쓰던 시점이었는데 간부와 의원들이 함께 술판을 벌이다 싸움으로 번진 겁니다. 강재현 여수시 4선 의원과 박영평 여수시 초선 의원이 싸우게 된 건데 중요한 것은 이 둘은 같은 여수을 지역위원회 출신입니다.
우리 언어로 같은 당협위원회에서 구의원끼리 다툼이 있으려면 계속 갈등이 있었고 무시와 서로 견제가 있었을 겁니다. 예상은 갑니다. 어차피 공천만 받으면 돼 라는 인식이 이렇게 사람을 바꿔놓는 겁니다. 바뀌어야 합니다. 여수시의회는 26명 중 24명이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이런 지방의회 제대로 돌아가겠습니까? 지방선거는 단순히 누가 당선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주민을 위한다는 자리가 갑질과 권력남용의 무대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확 바꿔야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 반드시 갑질 없는 지방의회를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한 표가 지방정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개혁신당입니다.